안녕하세요. 한국메이커스 협동조합 나래 대표 최낙주입니다. 저희 조합은 각기 다른 IT 업체 5가지가 모여 있는데요. 회로 개발, 디자인, 3D프린터, 소프트웨어 개발, 그리고 후가공 업체들이 모여 있습니다. 이 업체들이 시너지를 통해서 3D 프린터와 코딩을 이용한 창의 융합 키트를 개발하고 교육하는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21세기 사람들이 가장 결여된 욕구가 인정 욕구라고 합니다. 사회적 약자들도 인정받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미래 인재를 양성하며 소상공인이 협업을 통해 미래 가치를 창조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.